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곳이 사역지인 줄 알고 이곳에 나와 또 전도하고 땅 밟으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꼭 전할 만한 사람을 붙여주시옵소서. 사람을 붙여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나왔습니다. 아버지, 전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여, 날씨가 또 흐린 관계로 우리 어르신들이 계속 힘들게 어, 집에만 계신지 이곳은 언제나 빈자리가 됐습니다. 좋은 날씨 주셔서 이곳에서 또 전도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오 아버지, 알로크베르 스케레르 다와리 케네레 야르 스케르와 아바르베트 케네레 스케레 크로와라 크리데레 케네와라 스케르와. 어, 정미주 할머니가 팥불이 식던 곳에 좀 이곳에 물이 계속 흐르고 있는데 우리 정미주 할머니 그날 이후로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할아버지가 편찮으시다고 했는데 할아버지, 정미주 할머니 할아버지 주님 전도하고 구원받게 우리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어, 전도하고 싶다고 했는데 하고 싶지만 할 수가 없다고 했는데 입이 열어지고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해주시고 우리 정미주 어머니 확실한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이 길을 걸으며 기도합니다. 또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자유 대한민국 나라와 민족을 마지막 때 주님 제사장 국가로 택하신 나라라고들 이 나라를 참으로 많이 많이 예언적으로 말하는데 그 말씀대로 그 예언적인 기도들대로 다 이루어지게 해주셔서 이 나라를 참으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제사장 국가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 될 수 있도록, 선교 한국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이 나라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계 위에, 총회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 주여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반만년 역사 속에서도 그 많은 외침 속에 외적의 침입들 속 주님, 이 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기도하는 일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났사오니 아버지 주여, 올라카메레르 스케라와 와라카라베레 케레베레 카라베레 케레베레 스케라와 원래 스케라베레 스케레 원래 스케레 원래 카라베레 케레베레 카라베레 라와레 케레라 와레 케레라 와레 케레라 와레 케레라 와레 케레라 카라베 아바레베레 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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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와라 베레 케레베레 베레 케레라 카라베레 스케라와. 아버지, 오늘도 참으로 주여 로코미네다 스케레 와라 코베레 스케레라 베레 케레라 베레 케레라 베레 케레라 베레 케레라 카라베레 케레라 스케라와 와바레베레 베레 베레 야라 카라 볼발레 베레 베레 야라 카라 볼발레 베레 베레 야라 카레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저 많은 사람들에게 단 한 사람이라도 천하를 얻은 것처럼 전도할 수 있기를, 천국이 있음을 아버지, 죽어가는 심령들 가운데 정말 생명줄 던지는 마음으로 주여 전합니다. 아버지여, 주 내 송에 영혼 사랑하는 마음을, 선한 사역을, 선한 일을 시작하신 여호와여, 아버지, 이 선한 일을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께서 함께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 함께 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여, 주여 로코메나르 스케레라 카레베레 케레라 카레베레 케레라 카레와 아바데베레 케라라 카레베레 케라라 카레레 케레라 카메라 케레라 카레베레 케레베레 카레와. 아버지여, 저 아이들에게 전도할 수 있을까요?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주님 아버지, 오늘 운동하는 분들 많고 또 여기는 코로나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아버지 주 전할 만한 자를 붙여주시옵소서. 아버지, 일단 주여 주여 로카미네레 스케로와 오 주여 레베레 케레베레 카레베레 카레 카메레 케레레 스케로와.
한 영혼 한 영혼 한 영혼 한 영혼 그동안 또 주여 복음 전하는 사람들마다 아버지 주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씨 뿌리지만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인 것을 믿습니다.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저분들에게 어, 할머니가 손자 들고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전도해 보겠습니다. 주님 힘주시고 마음 다쳐 사랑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어. 안녕하세요. <laughs> 손자 데리고 나오셨나 보네. <laughs> 교회 다니세요?
네네.
아, 다니시는구나.
네네네.
나 이렇게 전도하러 다녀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예.
아, 예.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네네. 아유, 요새 기도 많이 하시는데.
이거 뭐, 네.
예, 이거 보고 이제 여기서 전도 몇 번 했어요.
예. 아, 예. 어디, 어디 교회 나오시, 남강교회?
남강교회, 보건소 앞에 장로교 통합측 남강교회 다녀요.
아, 예. 아, 네.
교회도 전도 못 하는데 기도하다가 이제 이렇게 내 한 사람이라도 앞으로는 전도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예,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애기 손자예요?
예.
아, 얘도 교회 다니겠네?
네, 네.
네네네.
나, 나가는, 이거 제가 받기는 좀 그런데요.
아, <laughs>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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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아이고, 수고가 많으시네요. 네.
<laughs> 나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죠?
아이고. 네.
아, 예, 예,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 이거 이제 또 뭐 전도해 주세요.
예. 안, 안 주셔도 되는데.
이거 마스크.
아이, 아이고, 이걸, 아이고, 네.
어, 기도하는 데 쓰세요. 전도하는 데 쓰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요런 식으로 또 전도하시면 좋잖아요. 예, 예.
네, 네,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요거 이제 이름 넣어서 읽게 하시면 그게 이제 영접하는 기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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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영접 기도.
네, <laughs>
예, 예. 아이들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얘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영접 기도를 시키면 더 확실히 악한 것들이 믿음 뺏지 않으니까.
네, 네,
지금 세대는 워낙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예레케베라 컬리네 게스케라와 원래 레레레레레레레레레 칼레레스. 아바, 이곳에 나의 사역지로 알고 기도하고 전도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 너무 신나게 노네. <laughs> 얘들아, 니네 천국 있는 거 알아? 어? 나 전도하러 왔는데 니 교회 다니냐?
네.
교회 다녀? 둘 다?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요.
어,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그렇지 교회는 다니니?
네.
너도?
교회 안 다녀요, 저는.
너는 안 다녀? 그럼 너 이거 한번 읽어봐. 너, 너 이름 뭐야?
저 이서연이에요.
이서연?
네.
어, 여기다가 이서연 이름 넣어서 읽으면 예수 믿는 거야. 한번 해봐.
네.
시작. 주 예수님 해봐.
주 예수님, 이서, 이서연이는 죄인입니다.
넌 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 어, 어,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어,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어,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어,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어,
나도 예수의, 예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어,
나를 받아주세요.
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아멘, 어, 고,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안, 아니하고 오직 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어, 응, 통, 육정으로나, 어, 어, 부터,
아멘.
아멘. 오, 잘 읽네.
요한복음 일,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어, 요한복음 일 장. 어, 서연아, 이렇게 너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되라.
네.
어, 오늘부터 예수님 믿고, 아이고, 착해라.
네.
커도 어디 가도 친구 이름은 뭐야? 어, 읽어봐.
안채희요.
어?
안채희.
안채희. 안채희도 예수님 믿지? 어, 안채희도 한번 읽어볼래?
주 예수님, 안채희는 죄인입니다.
응, 응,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응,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응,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응, 응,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 나도 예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응.
아멘.
아멘. 어이구, 잘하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 나 육정으로 나 사람의 뜻으로 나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응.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아이고, 잘 읽었다. 이름이 서연이, 또 채희.
네. 세희.
우리 둘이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연이랑 채희가 오늘 이렇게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읽고 영접한 이 기도가 어, 땅에서도 하나님 손바닥에 꼭 새겨져서 이 땅에 살 동안에도 어떤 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저 천국에 이르도록 꼭 복의 자녀로 잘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서연이도 아멘.
아멘.
아이고 이뻐라. <laughs> 할렐루야. 이렇게 꼭 천국 백성 되자.
할렐루야.
나는 그냥 전도하는 사람이고 친구 채연이랑 채희랑 서연이랑 같이 어, 꼭 천국에서 만나자.
할렐루야. 안세희예요. 네.
안녕. 이거 손 난로니까 잘 써.
네.
할렐루야. 승리했습니다.